에휴, 이재명 지사는 무죄 판결받아도 이미지가 쉽게 회복이 안 되는구나.
아, 그래?
아휴, 워낙 적이 많으니까.
적? 누군데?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단 10년 괴롭혀왔던 그 김부선 스캔들 있지.
아,
당사자인 뭐 배우 김부선하고 이제 그 소문만 가지고 이제 고소했던 김영환 의원, 그리고 하태경 의원, 그리고 이거 믿고 이제 적극적으로 알리기에 나섰던 공지영 작가라든지,
맞아. 그래서 나 공지영 작가 불매운동 중.
그리고 이제 방송 나오면서 그거 통해서 이제 계속 주장했던 뭐 이정렬 변호사도 있잖아.
음.
매번 나올 때마다 결정적 증거가 있다면서 맨날 스모킹건 있다고 언론 플레이만 하는 게 진짜 짜증나.
많은 사람들이 김부선이랑 밀회가 있었다고 알고 있는데 김부선 억지 주장 내용들 뿐이었잖아. 점도 있다고 사기치고.
와, 그 점 있다고 사기친 건, 오히려 다행일 정도였다니까?
맞아.
어.
아, 진짜 이재명 지사가 검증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면 형수 욕설하고 강제 입원이라고 알려진 것도 이번에 무죄 나온 거지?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많이 모른다고 모르더라고.
아, 그 방송은 탔는데 그 심지어 형수가 그때 공판에 나와가지고 그 욕설이 사실이 아니라고 진술까지 했대. 근데도 이재명이 욕설했다고 계속 소문을 내면서 지지율을 깎으려는 거지.
음,
아직도 그런 애들이 있어.
아, 그게 다 거짓말이라는 거네?
그렇지. 뭐 강제입원, 형수 욕설, 뭐 김부선 스캔들, 뭐 조폭연루설.
맞다. 조폭 연루설. 그것도 무죄 나온 거야?
그거 SBS 뭐 그것이알고싶다 해서 방송하고 바로 해명 요청을 했거든?
응.
근데 뭐 해명도 안 하고 있고 해명 대신 2차 방영 한다고 해놓고 방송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아이고, 증언도 가짜 인물 데려다가 인터뷰한 거 오히려 욕먹은 거 기억도 나.
그러니까 재탕해가지고 그거 대역이라고 뭐 나름 해명은 했는데 아무도 안 믿어주잖아. 더군다나 대역 표기도 안 했거든.
아니, 도대체 2차 방송은 언제 해주는 거야? 하긴 하는 거야?
아니 뭐 할 게 있어야지. 뭐 해명 요청에도 답도 안 하고 있는데.
아, 사람 하나 진짜 바보로 만들어 놓고 나 몰라라고 있고. 아, 이런 시사 프로 진짜 너무 싫어. 와, 아, 그 맞다. 아수라 언급할 땐 진짜 욕 나오더라.
아휴, 그놈의 아수라. 그게 이 바로 전 성남시장이었던 그 이대엽 성남시장이 성남 완전 비리로 말아먹고 그 징역 받았단 말이야.
음,
7년 선고받고 나중에 이제 4년으로 확정됐는데 그 빚 갚겠다고, 응?
음,
모라토리움 선언해서 계속 매년 그렇게 빚 탕감시킨 게 이재명인 거 뭐 뻔히 다 아는 사실이잖아. 근데 뭐 뻔뻔하게 무슨 마치 이재명 지사가 아수라인 것처럼 막 비리 저지르고 뭐 하고 그런 식으로 방송 때려놓고. 아휴, 아니 게다가 그 정의를 위하여라는 그 혜경궁 김씨라고 포장됐던 그 미확인 계정, 이재명 와이프라고 이제 막 억지 고소해가지고 막 논란됐었잖아, 그 사건.
음, 음. 이건 불기소 난 거지? 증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아니 뭐 대부분 증거라는 것 자체가 억지로 다 짜맞춰진 이제 그 인터넷 걔네들 내용이다 보니까 경찰에서도 증거로 볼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야. 그게 최종 판단이었어. 시작도 그 무슨 메일 주소 두 자리가 같으니까 의심해 볼 수 있다. 이거 같은 사람이다. <laughs> 이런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뭐 시작된 이유였으니까, 방송도 실제 그렇게 나갔으니까.
어휴, 그 고작 KH 저 두 자리가 같다고 소문낸 거지?
어, 그렇게 시작한 거야. 그래서 같다라고 단정을 짓고, 뭐 그 계정이 다음에도 있고, 카카오톡에도 있고, 욕도 했고, 거기에 막 의혹들로 살을 붙이기 시작한 거지. 그럼 이제, KH 두 자리가 같다라는 건 인지 못하고, 자꾸 이제 그냥 무조건 같다라고만 믿고 다른 의혹들이 사실처럼 번진 거야. 에휴.
아, 진짜 너무 억지다. 아, 이것 때문에 그 선거 때 지지율도 많이 떨어지고, 아휴, 노리고 한 거였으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당연한 결과이긴 한데.
이래서 진짜 흑색 선전이 무서운 거야. 이건 네거티브도 아니야. 그런 소문들을 이제 주워다가 바른미래당의 김영환 의원 등이 이제 고소해놓고 다음에 어쩔 거냐 물어보니까 현재로서 몰랐다. 다시 확인 중이다. 이러고 있고.
음.
자유한국당은 그거 또 가져다가 자기네 사이트에 무슨 팩트체크라고 또 거짓 통보하고 있고 또 책임 안 지고 계속 그러잖아.
업무 능력으로 경쟁할 수는 없는 건가, 진짜? 꼭 저렇게 서로 헐뜯어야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 진실을 숨기고 있다는 말들도 있지 않아?
지금 전 이명박 대통령 생각하면서 그런 얘기들 많이 하고 있는데 대처가 달라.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 이재명은 다른 정치인들하고 다르게 이게 논란이 터지면 부정을 하는 게 아니고 피하지도 않았어. 모두 명확하게 반론하고 그리고 인터넷에 올려주고 거기 인터뷰하고, 인터뷰도 잘 안 해주지만 거꾸로 해명 자료를 찾아서 또 제출하고 그에 대해서 또 반론을 해달라고 맞선단 말이야.
지금까지 부정하다가 들통난 경우하고는 많이 다르네, 확실히. 대부분 아니라고 그냥 회피하기 바빴잖아.
저는 모르는 일인데요.
그렇죠. 그만큼 뭐 당당하다는 뜻 아니야?
아, 근데 진짜 너무 진짜 치명적일 만한 고소를 이렇게 많이 당했는데 왜 맞고소를 안 하는 걸까?
아니 뭐 직접 하면은 이제 일을 못 하니까. 어.
음,
지금 공판도 막 일주일에 두 번씩 하면서 일 다 까먹었잖아.
맞아.
어. 그러니까 대리고발만 하는 거야.
음,
예전에 한번 직접 했던 말이 있었어. 예, 그걸 들으니까 좀 이해가 가더라고.
뭐라고 했는데?
자신은 이제 경기도에 이제 1,000만 인구를 이제 먹여 살려야 하는 머슴이니까 이제 억울했던 누명만 확인되면 더 이상 이제 시간 낭비를 할 수 없다는 거지.
어, 멘찌 가슴 아프다. 내가 대신 싸워주고 싶어.
그럴래?
어, 어, 어?
응.
네. <laughs>
아, 나도 이제 저 생각이 이제 끝까지 가길 그런 마음으로 이제 믿어보려고 하는 거지.
응. <laughs>